재티와 함께하는 회계원리 시간, 여러분 제하.
네, 다음은 부채에 대해서 한번 나아가 보도록 할게요. 부채의 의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부채란 경영활동을 위해서 빌리거나 갚아야 할 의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한마디로 우리가 돈을 빌렸거나 또는 상품을 빌렸거나 뭔가 이거에 대해서 갚아야 하거나 의무를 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과거의 거래나 사건의 결과로, 한마디로 우리가 과거의 거래가 있었고 그 사건의 결과로 현재 우리 기업이 우리 기업이 부담하고 있는 미래 자원의 유출 또는 사용이 예상되는 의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거를 이야기를 하면요, 갚아야 될 빚이에요. 빚이다라는 겁니다. 왜냐? 우리가 빌렸어요. 그렇다면 그거에 대해서 당연히 갚아야 되죠. 그거는 권리가 아니라 의무예요. 권리는 우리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지만 의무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적으로 지켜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더 나아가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여기에 계정 과목이 무엇이 있는가 한번 볼게요. 보니까 외상 매입금, 어? 외상 매출금 자산에서 배웠네요. 그렇다면 외상 매입금은 무슨 의미일까요? 네, 상거래 안에서 우리가 물품을 구매를 하고 돈을 못 준 상황이에요. 외상 매입 같은 경우에 외상으로 매입을 했다. 한마디로 상거래 안에서 우리가 뭔가 물품을 구매해놓고 돈을 아직 못 줬어요. 그럴 때는 외상 매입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급어음 같은 경우에는 뭐냐? 지급어음 같은 경우에는 받을어음과 같은 의미가 되겠네요. 한마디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외상으로 구매는 했어요. 근데 돈을 못 준 게 아니라 어음을 제공해 놓은 상태예요. 우리가 이번엔 어음을 줬네요. 그럴 경우에는 어음을 줬다, 지급어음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미지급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어 미수금과 비슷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미수금 같은 경우에는 뭐였어요? 우리가 일반 매각거래에서 돈을 못 받은 경우였어요. 그렇다면 미지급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 매각거래에서 돈을 못 줬거나 또는 어음으로 줬으면은 미지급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음은 예수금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예수금의 의미는 뭐냐면요. 일반 상거래 이외에서, 한마디로 일반 매각거래에서 우리가 상품, 제품 이런 것들을 제외한 거래에서 발생한 일시적 예수금, 한마디로 여러분들은 아직 잘 모르겠지만 소득세, 국민연금 이런 것들을 보관해 놓은 금이다 라는 겁니다. 나중에 한 번 더 정확하게 문제를 풀면서 나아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뭐가 있어요? 네, 다음으로 선수금을 보도록 할게요. 선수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상품을 매출, 제품을 매출하는데, 어, 그럼 무슨 거래? 그렇죠. 상거래에서 계약금으로 미리 받아놓은 금액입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어, 상품과 매출을, 제품을 매출을 했어요. 근데 이걸 하기 전에 아, 우리도 만들려면은 뭔가 미리 돈을 받아놔야 믿고서 만들고서 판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미리 제품과 상품을 만들어서 판매하기 이전에, 그 계약 전에 미리 계약금을 받아놓는 형태다. 그거를 선수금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미리 받았는데 왜 이걸 부채로 놓나요? 왜냐? 이 계약이 파기가 됐어요. 돌려줘야 되죠? 갚아야 될 빚이 됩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계약이 완료되고 그 상품 매출이 정확히 이루어졌을 때 그날에 우리가 이제 자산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겁니다. 다음에 어, 단기 차입금이라는 게 나와 있네요. 단기 차입금이라는 것은 뭐냐? 우리가 일 년 이내, 단기라고 하면 일 년이라고 했죠. 일 년 이내에 도래하는 금융거래에 의한 채무다. 이건 뭐냐면요, 우리가 일 년 이내에 갚아야 될 돈이다라는 거예요. 상거래에서가 아니라 우리가 일반 거래에서 돈이라는 것을 빌려가지고 일 년 이내에 갚기로 했으면은 단기 차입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다음은 사채. 사채 너무 많이 들어봤죠? 이거는 절대 해서는 안 될 것 중 하나긴 한데, 회계상에서의 사채는 우리가 알고 있는 사채랑은 조금은 달라요. 기업이 자금 도, 자금 조달, 한마디로 우리 기업이 돈이 없어요. 그래서 돈을 빌려오기 위해서 사채라는 것을 쓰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 직접 발행한 채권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돈을 빌려오기 위해서 어, 채권이라는 것을 만들어 놓은 것을 사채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일반 사람들이 사채를 쓰면은 돈을 빌려와가지고 그게 뭐 엄청난 이자가 불어서 갚는 걸로 생각을 하는데, 이런 기업에서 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요, 어, 국가법으로 다 정해져 있어요. 뭘, 우리도 당연히 법이 정해져 있지만 이거는 국가법 안에서 이제 자기네들이 채권을 직접 발행을 해서 돈을 빌려오는 형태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도 나중에 어, 이제 부채를 정확하게 나갈 때 한 번 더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있는 게 뭐예요? 장기 차입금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단기 차입금이 뭐였습니까?
일 년 이내에 갚아야 될 돈이었죠. 장기 차입금은 그렇다면 일 년을 넘어서 갚아도 되는 돈입니다. 한마디로 일 년을 넘어서서 갚아야 될 돈이다 라고 하면은 장기 차입금이다 라는 계정 과목을 쓰게 된다라는 겁니다. 어, 우리가 어, 자본에 대해서 나아가기 전에 그렇다면 자산과 부채를 좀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왜냐? 어, 자산은 우리가 경제적 효익을 가져다 줄 것이고 미래의 경제적 효익을 가져다 줄 것이고 부채는 우리가 갚아야 되는 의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한마디로 자산 같은 경우에는 권리예요. 왜냐? 내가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돼요. 그 이유는 자산은 우리 기업 거죠. 그러니까 어, 우리 기업에서 어, 받을게요 하면 받는 거고요. 안 받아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안 받아도 되는 권리를 지니고 있다는 거고요. 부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상대방 기업에서 원하는 대로 무조건 따라줘야 되는 거죠. 한마디로 여기에서 나와 있다시피 우리 자산 같은 경우에는 보유하고 있는 미래 경제적 효익을 가져다 줄 것이기 때문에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고요. 부채는 내가 선택을 할 수 없이 상대방의 선택에 따라서 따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게 권리와 의무, 자산과 부채의 차이다라는 겁니다. 다음 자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볼게요. 자산 총액에서 부채를 뺐다. 한마디로 우리 재무상태표의 등식이네요. 자본은 자산은 부채 더하기 자본 이다라는 재무상태표 등식을 기억하시나요? 좀 전에 했었어요. 그런데 이 여기서야 하는 얘기는 자본은 자산 빼기 부채다 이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이건 어떻게 되는 거냐? 자산이 여기로 넘어가면은 마이너스가 되죠? 맞아요? 부채가 일로 넘어가면은, 아니, 자본이 일로 넘어가면은 마이너스가 되죠? 이 마이너스를 서로 서로 없애주면은, 그쵸? 자본은 부채 빼기, 아니, 자산 빼기 자본, 부채가 된다라는 거죠? 이 등식을 그대로 그냥 조금만 바꿔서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순자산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어, 모든 거에 어, 내 자산 중에서도 순수한 자산이다, 순수한 재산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업의 자산의 소유주의 잔여 청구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종류들이 뭐가 있는가 한번 또 봐야겠죠.
자본금, 감자차익, 어, 자기주식, 처분이익 뭐 이런 식으로 다 나와 있어요. 한번 설명을 어, 이거는 설명을 하면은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간략하게만 하고 넘어갈게요. 자본금이라는 건 뭐냐면요, 상법상의 나의 어, 실질적인 자본금이다, 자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마디로 출자한 자산, 출자한 돈이다 라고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파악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감자 차익이라는 것은요, 뭐 나중에 설명을 할게요. 이 자기주식 처분이익도 그렇고요. 나머지도 나중에 한 번에 다 설명을 자본은 따로 해주기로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이 부분까지 다 나아가면 여러분들 머리가 터집니다. 마지막으로 대신 하나만 좀 보고 넘어갈게요. 이익준비금이다 라는 내용이 있어요. 이익준비금은 한마디로 상법에서 정해져 있어요. 상법에서는요, 어, 금전 배당 금액에 대해서 십분의 일 이상을 보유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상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기업들은 다 따라줘야 되는 내용 중 하나입니다. 이것만 보고 우리가 자본은 잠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본을 구하는 등식은 무엇인가요? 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방금 전에도 이야기를 했어요. 자본을 구하는 등식은 재무상태표의 등식에서 그냥 여기저기 왔다 갔다만 한 거예요. 한마디로 자산은 부채 더하기 자본이었죠? 여기서 부채만 글로 이렇게 넘어가면은 자산 빼기 부채는 자본이 된다. 이것과 똑같은 공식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이건 아닌가 이건 아닌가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만 했다, 수학하고 같다라고 어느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요. 어, 똑같습니다. 또 수업만 하고 끝내기에는 너무 아쉽죠? 그렇다 보니까 쌤이 문제를 준비했는데 오늘은 조금 많죠? 그래도 한번 다 풀어보고 가도록 할게요. 일 번, 이거는 전산회계라는 이제 어, 한국세무사회라는 자격증, 회계 자격증 문제에서 쌤이 가져온 문제예요. 이것도 실제적으로 출제가 되었던 문제고요. 여러분들이 이걸 통해서 한 번 더 아, 자격증이 이 정도밖에 안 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쉽게 풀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재무상태표라고 하는 건 뭐로, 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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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성 요소가 있다고 했죠? 방금까지 배운 자산, 부채, 자본, 이 세 가지가 있다라고 했어요. 이걸로 구성된 재무상태표, 기업의 일정 시점에서 재무상태를 보고하는 표. 이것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이냐? 방금 이야기했는데 일정 시점이라고 했는데 여기 일정 기간이라고 나와 있고요. 재무상태라고 했는데 경영성과라고 나와 있네요. 이거는 그렇다면은 잘못됐네요. 이거는 어떤 걸 이야기를 하느냐? 나중에 배우겠지만 손익계산서다라는 겁니다.
일 번 내용 같은 경우에는 손익계산서의 내용이었어요. 다음 이 번 기업의 자본의 크기와 그 변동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는 재무보고서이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기업의 자본의 크기와 변동에 관한 정보를 제공, 어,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거는 무슨 내용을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자본의 변동이기 때문에 자본 변동표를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 여기에는 우리가 자산과 부채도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나왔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다음 삼 번 일정 기간 동안, 어, 일정 기간 나온 순간 아, 이것도 탈락이다. 왜냐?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이었죠. 어, 그래도 한번 볼게요. 기업의 현금 유입과 현금 유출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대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현금 흐름표다라는 겁니다. 어, 그러면 이제 사 번밖에 안 남았네요. 당연히 그러면 사 번이 답이 될 텐데 한번 그래도 내용을 볼게요. 일정 시점, 어, 맞습니다. 그리고 현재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 부채, 자본 정보를 제공합니다. 맞네요. 답은 사 번이 될 것입니다. 다음 이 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다음 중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계정 과목이 아닌 것은, 여러분들 계정 과목표 한번 들고서 볼까요? 계정 과목표는 항상 준비해 두세요. 기부금, 어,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거에는 없었어요. 여기에도 표에도 있나요? 표에도 없네요. 그쵸? 어, 그렇다면 답은 우선 이게 될 거다라는 것을 알아두셔야 된다는 겁니다. 기부금은 우선 비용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영업권, 어? 있네요. 여기에만 보더라도 영업권이란 건 있었고, 어, 개발비, 어, 아까 설명을 했네요. 분명히 있는 거고, 자본금, 아, 자본에서 있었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번의 답은 일 번. 너무 쉬운 문제죠? 이것도 지금 기출문제예요. 이것도 실제적으로 자격증 문제에서 출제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너무 쉽죠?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다음은 삼 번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산, 부채, 자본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무엇인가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자본은 기업 실체의 자본, 자산 총액에서 부채를 뺀 것이다. 자본은 부채 빼기, 아니, 자본은 자산 빼기 부채다. 아까도 배웠던 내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맞는 내용이네요. 이 번 같은 경우에 기업의 자금 조달 방법에 따라 타인 자본과 자기 자본으로 나뉜다. 타인 자본은 부채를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자기 자본은 자산과 자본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어, 근데 방금 이야기한 부채는 타인 자본이라고 했는데 자기 자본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므로 이 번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삼 번. 자산은 과거의 사건, 그 다음에 그 거래 결과로 미래 경제적 효익을 가져다 준대요. 맞네요. 아까도 이야기를 했잖아요. 경제적 효익을 가져다 준다. 그러므로 삼 번 내용 또한 맞게 됩니다. 다음 사 번. 자본은 기업 실체의 자산에 대한 소유의 잔여 청구권이다. 아까 우리가 봤었죠? 자본의 의미만 떠올려도 이 사 번 내용 또한 맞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떠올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네, 다음 사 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사 번 문제는 기업의 재무 상태를 표시하는 회계 요소로만 이루어진 거는 오늘 배운 거네요. 오늘 세 개, 뭐뭐뭐, 자산, 부채, 자본 이 세 개밖에 없습니다. 그럼 딱 나오는 게 어떤 게 있나요? 답은 삼 번. 너무 쉽게 풀어나갈 수 있죠? 여러분들 이게 어, 기출문제가 출제되었던 거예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도 다 딸 수 있겠네요. 조금만 더 노력을 해봅시다. 다음 오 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재무상태표에서 확인할 수 없는 내용은 뭔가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산, 부채, 자본. 자본금이 자본이겠네요. 그렇다면 일 번 자산, 삼 번 부채, 사 번 자본금. 답은 이 번 수익이다. 그쵸? 다음 육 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기본 회계 등식, 재무상태표의 등식을 이야기를 하네요. 자산은 부채 더하기 자본이다. 이것만 변형을 시켜줘가지고 이걸로 변형시켰는데 안 된 건 뭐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자본은 부채 빼기 자산이다. 될까요? 한번 볼게요. 부, 자본을 여기다 두고 부채를 여기다 두면은 부채가 마이너스가 돼야 되네요. 자산이 플러스가 되고, 어 이게 그러면 잘못됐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한번 그 다음에 그래도 모르니까 볼게요. 자산은 부채 더하기 자본 이대로 나와 있네요. 이 번은 맞았고요. 부채는 자산 빼기 자본 한번 보겠습니다. 부채를 남겨놓고 자본을 이쪽으로 옮기면은 부채는 자산 빼기 자본이 된다. 아, 맞는 내용이네요. 자본은 자산 빼기 부채다. 한번 볼게요. 자본을 남겨놓고 부채를 이렇게 이동시킵니다. 그러면 부채가 마이너스가 되죠? 한마디로 자본은 자산 빼기 부채. 이것 또한 된 등식입니다. 한마디로 일 번 내용이 잘못된 등식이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네, 다음 마지막 칠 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재무상태표 계정 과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이냐? 어, 이건 이 번 문제랑 같은 문제였네요. 그쵸? 우선 맨 처음 일 번 매출 채권이라고 하는 거는 아, 아까 배웠던 거네요. 자산에서도 외상 매출금과 받으럼, 이 두 가지가 해당된다고 했죠? 이 두 가지 다 자산에 포함이 되었던 내용입니다. 어, 기부금, 어, 아까 이 번에서도 재무상태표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했죠? 기부금은 어디? 비용에 포함이 되어 있는 내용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답은 우선 이 번이 된다라는 거. 그래도 한번 볼게요. 미지급금. 우리가 돈을 주지 못했어요. 한마디로 이거는 부채가 되겠네요. 그 다음 선급비용 또한 우리 재무상태표에 포함이 되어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렇게 답은 이 번이 되게 되겠고요. 어, 오늘 또한 이렇게 수업을 마무리 짓게 되었고, 실제적인 회계 어, 안으로 정말 들어 첫 발걸음을 내딛는 순간이 되는 수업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끼길 바랬고, 어, 그렇게 느껴졌으면 좋겠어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 이 계정 과목들을 외우는 게 정말 힘든 일일 수는 있습니다. 힘든 일일 거예요. 그렇더라도 여러분들 포기하지 않고 이것만 열심히 외워준다면은 회계의 절반은 나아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오늘도 힘내가지고 복습 꼭 할 수 있도록 하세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